기다리고 기다리던 이더와 이더 계열이 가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떤 코인들이 더 가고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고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이랑 영상에서 말씀드린 건 이더리움이 너무 저평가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찍는 상황에서도 이더리움이 비트보다 일단 잘 가고 있잖아요. 비트코인을 보면 여기서 이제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걸 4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은 일단 수렴을 좀 이탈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좀 애매한 모양들이에요. 보면 이런 식으로 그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좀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보게 되면 일단 여기서 버티게 되는 동안에 알트들이 뭔가 빠르게 반응이 올 거긴 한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아래로 꺾이게 되면 좀 문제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 일단 여기서 횡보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후에 올렸을 때 여러분들은 비중을 또 덜어주셔야 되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게 된다 하면 그때는 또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를 어쨌든 떨어지게 되더라도 좀 지켜주는 모양새가 주면서 살짝살짝씩 반등을 주니까 그때 되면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어쨌든 이더리움 계열 그리고 아비트럼 같은 애들 올리잖아요. 뭐 이더리움 클래식, 폴리곤, 그 다음에 뭐 이더리움 이렇게 오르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더리움 오르면 이더리움 클래식 오르고 그 아비트럼이나 폴리곤 같이 레이어 2 애들도 많이 잘 봐야 된다고 옛날부터 많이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좀 잘 대응하셨으면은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익절을 분할 익절로 하시면 되는 거고, 사실 멤버십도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더리움도 냈었고요. 그 다음에 아비트럼도 픽을 냈는데 아비트럼은 바로 2차까지 바로 도달해버렸죠. 얘가 픽을 낸 건 3시 정도쯤에 냈는데 한 1시간 정도 또 안 됐죠. 안 된 시간에 바로 갔고 지금 2차까지 제가 가버렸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쨌든 이런 거를 제 영상에서 정말 영상 방송 이럴 때마다 레이어 2, 뭐 이더리움 클래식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애들이 이더리움 계열이다라는 걸 많이 말씀드려도 그때가 되면은 막상 잘 못 사게 되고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어쨌든 이런 갭 같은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하시면 멤버십 같은 데 오시면 돼요. 멤버십이 이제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가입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입가, 뭐 목표가, 손절가 이런 것들이 제공이 되고요. 이제 코인도 제공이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어떤 질문이라던가 아니면 뭐 포트폴리오가 이렇게 돼 있는데 옛날부터 물렸던 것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슬슬 어떻게 될지 고민되는 시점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고 현금 비중 어떻게 들고 가야 되느냐, 매매 전략 어떻게 짜야 되느냐, 이제 그런 형태로 좀 질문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이제 질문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어떤 문의라든가 좀 질문 답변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좀 같이 하고 있으니까 이제 멤버십에 오셔서 좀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그렇게 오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뭐 어떤 분이 무슨 뭐 여기서 이상한 채팅을 한다 그러는데 사실 멤버십 채팅에서 코인 얘기밖에 안 합니다. 코인 얘기밖에 안 하고 별다른 얘기를 안 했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어디 멤버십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무슨 그런 댓글을 남기신 분이 있어가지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것 같아서 일단은 그렇게 했습니다만, 어쨌든 뭐 그런 내용은 전혀 없고요. 그냥 뭐 너무 많은 코인 질문이 와서 제가 요즘 힘들다는 거, 그 정도. 오히려 너무 사람이 많아져서 여기 보시면 지금 순식간에 인원수가 예전 영상 때보다 더 많이 늘었거든요. 아무래도 좀 생각보다 픽 같은 게 잘 맞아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지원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가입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저를 보고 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밑에 직원을 쓴다거나 뭐 스텝 도와주시는 분을 쓴다던가 하면 그분이 만약에 여러분들의 질문 답변을 응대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멤버십을 하기 전에 멤버십에 들어와서 바랬던 점을 막상 들어왔더니 다르구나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웬만하면 제가 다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인원이 늘면서 좀 여기서 조금 한계가 좀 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일단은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네, 그런 상황인데 갑자기 댓글로 이제 이상한 소리들을 하니까 거기서는 조금 뭐 이상한 얘기들을 한다는 둥 그런 거는 뭐 전혀 없고요. 다 코인 질문인데 질문이 너무 많아서 탈이다. 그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멤버십 가입하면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멤버십 전용 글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이 텔레그램 픽방, 브리핑 픽방에 대한 주소와 카카오톡 소통방에 대한 주소가 있으니까 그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좀 소개가 길었죠. 간만에 한번 앞광고를 좀 길게 해봤어요. 왜냐면 그동안 잘 갔고 어제 방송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거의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추가적인 영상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전의 영상을 환기하면서 그 과정에 살짝 중간 광고 삽입하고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들 지금 이더 계열이 본격적으로 쏜다라고 하는 건 요즘은 가는 애들이 가잖아요. 그래서 이더리움 애들이 더 갈 수는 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안 갔던 애들이 지금 슬슬 가고 있잖아요. 뭐 골드, SV, 뭐 테조스도 그동안 잘 안 갔던 게 가고 있고, 이클, 아비트럼 얘네들은 이더리움 계열이죠. 폴리곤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어쨌든 뭔가 이 장에 그 피날레를 하기 위해서 순서가 뭔가 번호표를 뽑아놓고 기다리던 알트들이 간다라는 건 이 이후에 뭔가 좀 우리가 조심할 때는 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상승에 너무 취해 있지 마시고 분할 매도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제가 이 공개 브리핑 방에다가 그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오전에 이미 그 말씀 드렸어요. 이런 상승의 움직임이 나오기 전에 그때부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칩소로 깨진 척하면서 다시 말아올렸다. 이게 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이 수렴 때는 뭔가 계속 지켜낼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뭐 플로우를 비롯해서 플로우 아침에 잘 갔어요. 언급한 alt들이 잘 가는데 이제 비트가 오르면서 계속 가게 되면 분할 매도를 좀 천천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비트가 여기까지 이제 쭉 올랐거든요. 44,500까지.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분할 매도를 하면서 했다면 좀 좋은 대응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선물방도 역시 그래서 이제 롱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 중간에 한번 눌림 줄 것 같아서 숏 봤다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다시 롱으로 바꿔서 이렇게 44,000에서 익절을 한 거죠. 보면 여기 고점을 보면은 44,000, 여기 바이낸스 현물 마켓은 안 갔는데 비트겟은 44,440인가까지 갔어요. 그래서 44,400에 익절하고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뭐 선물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선물방 가입을 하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포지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런 식으로 제공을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뭐 이런 어려운 장세 속에서 좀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과 별도의 방입니다. 선물방은 영상 설명란에 있는 선물방 가입 신청 링크를 통해서 가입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보면 되겠고, 일단 비트코인은 여기를 좀 지켜준다라는 가정하에 일단 이 움직임이 한번 나오면 아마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래도 우리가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형태의 그 divergence, 하락 divergence가 뜨면서 우리가 2021년을 마무리했었거든요. 그것처럼 이번에도 뭔가 미니불장의 끝이 좀 다가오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게 슬슬 안 가던 애들, 그 답답했던 애들이 가는 시기가 왔다는 건 모든 코인들이 거의 돌아가면서 지금 펌핑이 거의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조정이 한번 나올 때가 된 거예요. 왜냐면 항상 이 alt라는 건 사이클이 정말 안 가던 애들이 막판에 엄청 가고 끝나면 보통 그 사이클 고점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밈코인도 갔죠. 그다음에 뭐 alt들 중에서 이더리움 계열도 이제 안 가다가 가고 있죠. 그 다음부터는 뭐 이제 뭐 이오스나 뭐 구메이저 애들, 리플이라던가 뭐 스텔라루멘이라던가 이런 애들까지 만약에 그 중간중간 가는 동안 쏜다면 그러면 좀 정말 조심해야 될 때가 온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잘 기억하고 있으면 적어도 내가 풀코인이라든지 뭐 풀매수 상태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은 적어도 방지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제가 항상 현금 100%도 문제라 그랬잖아요. 풀매수만큼 풀 현금도 문제라 그랬으니까 항상 말씀드린 40에서 60%를 우리가 기준점으로 잡고 장이 좀 뭔가 애매하다 싶으면 현금을 50에서 60%까지 늘린 다음에 그다음 장이 좀 괜찮다 싶으면 현금을 40% 정도까지 줄이는 이제 그런 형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우리가 올해 연말이 끝났고 내년 혹은 내후년까지 장이 랠리가 펼쳐진다면 그 기간 동안에 이 포지션을 잡으면 굉장히 유리하게 갈 수가 있다. 심리적으로 쫓기지 않는 형태에서 우리가 투자나 매매를 하게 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쪽으로 좀 잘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기영 대표도 이런 말을 했어요. 좀 조심할 때라고 저는 봤고 이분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재밌는 건 찾을 수가 없었다예요. 뭐가 모두가 낙관적이기 때문에 일부 약세 요인을 찾으려고 했지만 찾을 수 없었다. 근데 이거 반대로 생각하면요, 이런 사람들조차도 지금 아리까리하다는 거예요. 정말 하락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라고 생각한다는 건 반대로 얘기하면 진짜 고점에 다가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은 의심을 해야 돼요. 왜냐면 제가 밑에 있을 때는 가격이 그냥 조정이 오든가 말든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시장 떠나지 마라. 제가 엄청나게 많이 말씀드렸어요. 이때 정말 이 지루할 때 제가 이때도 그렇고요. 시장 떠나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장투는 이럴 때 하는 거다.
라는 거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뭐 조회수도 그렇고 정말 안 좋을 때여서 사람들 관심 자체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때랑 다른 거예요. 이 상태로 올랐고 그 사람들이 좀 뭔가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장투도 막 하고 싶고 그런데, 근데 막상 보니까 전부 낙관적인 거예요. 지금 그 상황을 반대로 얘기하면. 그래서 약세 요인을 찾는다고 했지만 찾을 수 없다고 하는데, 항상 이게 가격이 떨어진 다음에 재료가 붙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부분들 좀 봤을 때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기도 하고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될 부분은 맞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알트코인도 보면은 어쨌든 얘가 4개월 동안 상승 중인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통 피날레가 나올 때는, 단기 피날레가 나올 때는 이 캔들을 윗꼬리 형태를 가든 아니면 뭔가 쭉 갔다가 몸통을 쏘면서 가다가 살짝 윗꼬리 내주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이 조정이 오면 월봉상 조정이라 굉장히 큰 조정일 거예요. 그리고 alt들이 피날레가 나오면 조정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 그때가 되면 dominance가 많이 빠졌다가 반등할 시점도 되는 거고요. 그다음 플러스 alt들이 다 쌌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조정이 한번 나와줘야 크게 빠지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비트가 좀 빠져야 걔네들도 같이 더 빠지는 형태로 조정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비트코인이 좀 중요한 형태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alt들도 지금은 오를 때마다 천천히 익절하면서 현금 비중을 좀 늘려나가는 거, 이렇게 보는 게 가장 좀 합리적인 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알트코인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지표 중 하나는 이더리움인데, 이더리움의 월봉 차트에 매수 신호가 표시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뭐 강세장이 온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일단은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정도 추후에 조정이 올 수 있으니까 올라갈 때마다 좀 팔아주는 것이 좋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 뭐 여전히 비슷한 말들이에요. 이 사람은 계속 그 비슷한 내용을 하고 있는데 뭐냐면 이런 ascending 형태에서 올라탔다. 그래서 올라갈 거다 이거예요. 저는 이건 너무 동의하는데 문제는 이걸 처음 올라탔을 때 이걸 retest라는 걸 한번 하게 돼요. Retest라는 걸 한번 하면 여기에서 뭐 이런 무빙을 한번 주던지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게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retest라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이렇게 올라도 차트상으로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retest를 기다리고 retest가 왔을 때 이거를 정말 엄청난 기회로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나 retest가 안 올 수도 있으니 현금 비중만 좀 늘려놓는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훨씬 더 우리가 좀 유리한 심리를 통해서 게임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 보면은 현재 crypto 시장은 미국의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이용하는 고래가 주도하고 있다. 이거는 뭐 기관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 보면은 우리가 버거장 버거장 하는데 지금 일단 버거장인 것 같고요. 한국에선 거래량이 많고 하지만 뭔가 시장을 올릴 만한 주포가 있진 않아요. 뭔가 2017년처럼 뭔가 그런 느낌의 시장이 주도가 되는 그런 거는 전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미국이 주도를 하긴 하는데 그 과정에서 솔라나라든지 이런 애들이 잘 가는 것도 맞아요. 아발란체도 그렇고 잘 가는 게 맞는데 어쨌든 간에 미국 애들이 그 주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 이들만의 운전법이 새로 나올 수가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리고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요거죠. 아까 전에는 하락이 나올 때 원래는 비트코인이 사이클상 고점에서 이 divergence 형태가 잘 안 나왔어요. 요 형태의 divergence, 이런 형태, 고점을 높인 형태가 안 나오고 보통 요런 형태로 나왔어요. 고점을 낮추면서 기술적 반등 주고 떨어지는 그런 형태가 많이 나왔거든요. 요렇게 삼봉우리처럼. 근데 이게 이제 오른쪽이 올라가는 모습으로 나오면 고점은 높이는데 보조지표의 고점을 낮추는 하락 divergence가 나올 수 있단 말이죠. 이런 패턴을 잘 안 만들었는데 지금은 보니까 이때 이후에 이런 패턴을 좀 만든다라고 하면 이거 보세요. 여기도 하락 divergence 만들어서 떨어졌죠. 그럼 여기랑 또 여기랑 살짝 높여가지고 떨어지면 그게 사실 2021년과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여기서 이제 버텨주면서 한번 이렇게 올려주면 그때 여러분들이 알트가 많이 오를 건데 정리를 좀 해주면서 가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48에서 52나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좀 더 많은 구간까지 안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어제 좀 말씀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방송을 켰고, 오늘도 어제 방송을 못 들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제가 비공개 처리해놨거든요. 안에 내용 중에 좀 공개하면 좀 그런 내용이 좀 있어가지고 어쨌든 그런 것들은 그날 멤버십 분들이나 아니면 방송을 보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냥 좀 가십거리처럼 그냥 지나갔으면 좋겠어서 이제 그런 건데, 영상을 이제 공개를 하면 뭔가 좀 돌려보다 보면 좀 불편해할 소지가 있을 것 같긴 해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비공개를 했고요. 어쨌든 시황 같은 걸 요약을 하자면 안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요 수렴 자체는 좀 버틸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후에 올라갈 때는 알트가 더 많이 오르니까 비중을 정리해야 된다라는 거, 분할로 정리해야 된다는 거, 분할 매도해야 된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현금이든 현물, 코인이든 다 100%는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극단적인 포지션을 취할 필요가 없고 40%에서 60% 정도로 우리가 비율을 맞춰서 현금과 코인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는 형태로 가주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도 지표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고 돼 있잖아요. 보면은 주황색이 한번 오게 되면 그때마다 항상 이 미니불장의 고점이 좀 나온 형태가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으로 우리가 주황색 올라갔을 때 좀 조정이 나오니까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좀 어느 정도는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것까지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제 연말에 항상 자리를 비우는 <laughs> 게 좀 있어서 요번에는 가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 뭔가 분위기가 제가 <laughs> 여행 가기 전에 뭔가 고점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생각보다 편안한 여행이 될 수도 있겠다, 혹은 생각보다 우울한 <laughs> 여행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비트코인의 분위기가 가장 중요하고요. 거기에 맞춰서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대응을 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하기 때문에 영상이라든지 실시간 방송이라든지 매일매일 진짜 출석 체크하듯이 찍고 있고요. 계속 봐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계속 구독해주시고, 어제 방송을 뭐 11시 반, 11시쯤인가 10시쯤인가 켜서 그 자정이 넘어가는 시간까지 방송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분들이 많이 빠지지 않고 지켜봐 주셔서 계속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거기에 이제 저도 항상 발맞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컨텐츠 그리고 궁금해하는 내용들, 비트코인 뭐 시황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코인이 괜찮은 건지 라는 것들을 주제로 계속 영상을 업로드 할 거니까요. 항상 여러분들 뭐죠? 알림 설정을 해야 빨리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알림 설정 필수로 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